유유. 야야야. 오. 이렇게 놔야 될까? 얘들아? 오. <laughs> 오. 여기가 키리모찌고 이거는 전주에서 파는 식으로 내가 해보는 거고 이거는 그냥 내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. 벌써 뒤집는 거 빠른가? 저 이런 거 잘 못해요. 헉, 벌써 여기 이렇게 됐어. 나는 키리모찌 1kg에 10,000원 초반대 샀어요. 근데 그 안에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. 20개 넘는 것 같은데? 오. 치즈를 연유에 찍어 먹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연유를 살라고 했거든. 근데 장을 보러 가가지고 내가 딴 거에 눈이 팔린 거야. 그래서 그래 햄도 꽂아 먹고 그래 베이컨도 꽂아 먹고 사실 연유 사러 갔거든. <laughs> 그런 경험 다들 있지 않나요? 이거 뭔가 잘못 잘랐어. 먼저 하나 구워야겠다. 분명 난 A를 사러 갔는데 막 B, C, D를 사왔어. 근데 A는 안 삼. 이런 경험 있지 않니? 내가 오늘 그러고 왔거든. 아 뜨거워. 우리 동네 엽떡을 시켜 먹어봤거든요. 엽떡이 세상에 있잖아. <laughs> 엽떡이 그렇게 작았나 싶을 정도로 하나 시켜서 6명이 나눠 먹어본 적도 있는데 둘이서 다 먹었다니까? 우리 동네 엽떡이 조금 양이 문제 있던데. 처음 봤어, 엽떡 그렇게 적은 거. 키리모찌를 떡볶이에 먹어도? <gasps> 근데 키리모찌가 100% 찹쌀이다 보니까 너무 짭짭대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지? 입안에서 너무 짭짭대니까 씹기가 힘들 것 같아. 저 이거 먼저 하나 먹어볼래요. 아, 어? 혀 아니야, 혀? 진짜 맛있어. <laughs> 여러분, 베이컨이랑 치즈인데 안 맛있을 수가 있을까? 나 빵 구울래. 나 빵이랑 먹고 싶어졌어. 너무 맛있는데? 이 치즈가 엄청 짠 치즈가 아니야. 다 구우라고? 먹는 속도가 못 따라갈까봐. 쪼랭이. 이거 잘 익었지? 나름 깨알 칼집을 온 거야.
짱 맛있. 이거 맛있다. 이거 치즈 남은 거 집에도 좀 갖다 줘야겠다. 맛있어. 아, 뜨거워. 아. 맛있어. 비엔나보다 베이컨이 더 염분이 있어가지고 베이컨이랑 먹으면 약간 짜요. 근데 비엔나랑 먹을 때가 딱 좋아. 비엔나랑이 진짜 맛있다. 그거 알아? 도연아? 너 내가 6개월 정도인가 5개월 정도인가 썸 탔던 애랑 이름 같다? 아니. 잘 지내니? 지방으로 이사간 나의 썸녀? 재작년쯤이었어요. <laughs> 보면 연락 줘. 인천 오면 연락 좀 줄래? 혹시 너 26살이니? 너 부산 사니 혹시? <laughs> 야! 여기 빵가루들 어떻게 타면 어떡해? 야, 타면 어떡해? 무서워. 예. 오호. 근데 얘 부러졌어요. 골절, 골절. <laughs> 후. 아, 여러분. <laughs> 너가 이렇게 먹으면 되지. 이게 엄청 늘어나는 치즈가 아니야, 애초에도. 근데 그렇지만 덜 됐어. 아, 구워주실 분. 아. 대피. 여러분, 이제 촥촥촥촥 놓겠습니다. 촥촥촥촥촥촥. 되게 다 하얗겠다, 보는 사람은. 혼자 먹으니 맛있어? 혼자 먹어도 둘이 먹어도 셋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씩 익혀 먹어야 될 것 같아. 이런 식으로. 응? 늘어나네? 늘어납니다, 여러분. 더 익어, 알았지? 삼겹살이 있었으면 좋겠다. 예, 먹으려 그랬거든, 삼겹살도. 너무 과소비더라. <laughs> 내가 그 방송을 위해서 대체 얼마를 쓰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한번 갈라볼까? 속도 잘 익게끔. 치즈야, 골고루 익어줘. 야야. <laughs> 아, 뜨거워. 와, 와, 와. 진정하게 익었다, 진정하게. 약간 이거 무슨 느낌이냐면 피자에 뒷빵에 안에 있는 치즈 맛 나요. 엄청 늘어나지 않고 그냥 적당히 고소하면서 식감 쫀득쫀득하면서 약간 짭짤하고 담백하면서 하여튼 맛있어요. <laughs> 결론 맛있다. 이 조사놨던 치즈를 좀 더 먹어볼까? 그런 맛. 크러스트에 있는 애가 엄청 늘어나지 않잖아. 약간 씹을 때 탱글탱글탱글탱글한 그런 맛이에요. 식감이 스트링 치즈랑은 조금 달라요. 늘어나긴 한다. 와, <laughs> 떡 만듦. 와, 얘가 진짜 잘 녹았다 지금. 베이컨이랑 한 몸. 항복, 항복. 뜨거워. 아, 뜨거워. 맛있다. 이게 잘 익은 것 같다, 이거. 와, 대박이야. 이렇게도 서봐. 그동안 난 이걸. 부풀었어요. 구워먹는 치즈 마트에 파냐고요? 저 이거는 쿠팡에서 샀지만 그전에는 마트에서 샀어요. 뭔가 얘 있잖아. 빵이랑 먹어야 할 것 같아요. 베이컨이고. 어? 오케이. 여러분! 난 바보였어! 베이컨을 따로 구워서 빵이랑 먹으면 되잖아. 그치? 흡. 에이, 기분이 좋아져요. 야! 소리 봐. 여러분 비 오나 봐. 밖에 확인해봐. 여기다가 베이컨 이불 덮어주면 되겠다. 그죠? 대박. 언니 저 방금 언니 영상 처음 봤는데요. 첫눈에 반했다고 하면 믿으실 건가요? 믿어보자. <laughs> 내가 근데 첫눈에 반하는 그런 이미지는 아닌데? 왕. 짱맛. 애들아 너무 무서워. 불 끌래. 너무 빠르게 진행돼요. 내가 먹는 속도가 못 따라가지 않아? <laughs> 그렇다고 하긴 여기가 없어. <laughs> 아니 <laughs> 무서워서 뺀 거야. <laughs> 마요네즈. 호잇. <laughs> 호잇. 입 물결. 어때? 얼굴이야. 아, 베이컨 맛있다. <laughs> 베이컨이 맛있네요. 새똥 같다고? 살랑아, 우리 따로 얘기 좀 해볼까? 이렇게 접을까? 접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치즈 맛은 많이 안 나. 치즈 맛 많이 안 나고 마요네즈랑 베이컨이랑 맛이 나는데요. 아니 맛있어. 맛있는데 되게 살찌는 맛이야. 난 맛있어. 이 치즈가 지금 식감이 바삭해. 생각보다 꽤 좋아서 치즈는 식감에 재미만 주고 쫀득 바삭한 그런 겉바속촉? 맛은 베이컨의 향과 그리고 마요네즈, 빵 이렇게 차지를 한다. 근데 진짜 살찌는 맛이야. 안녕하세요. 오빠 기분 탓이야. 비서님 말하는 노인할배 오빠 기분 탓이야. 아, 베이컨 진짜 맛있다. <laughs> 베이컨이 먼저 입에 들어와서 지금 치즈랑만 먹었는데 갑자기 확 엄청 고소해졌어. 진짜 엄청 고소해요 지금. 이 빵도 통밀이거든? 진짜 고소해. 언니 되게 맛있게 먹는다. 하루 이틀이니? <laughs> 집에서 야 김을 먹어도 맛있게 먹는다. 응? 아침으로도 괜찮아? 아침으로 이렇게 먹잖아? 에너지 많을 거야. 열량이 많아가지고. 활기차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어요. 이게 아침에 칼로리가 아니기 때문에. <laughs> 팬들? 나는 유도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은데 우러나서 쏜다면 받겠습니다. <laughs> 언니 배부르신 거 아니죠? 제발요, 먹는 거 오래 보고 싶어요. 알겠어요. 아직이지. 여러분, 제 등치를 유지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랍니다. <laughs> 치즈 많이 먹는 건 속 무리 안 가? 근데 얘가 담백하다? <laughs> 담백해. 되게 느끼한 치즈가 아니에요. 짱맛. <laughs> 와, 짱맛. 여러분, 베이컨이랑 드세요. <laughs> 짱맛 진짜. 아까 분명 소시지가 더 맛있었거든? 와, 베이컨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여러분, 베이컨이랑 드세요. 와, 베이컨 짱맛. 잘 익어서 그런 것 같아.
아! 이놈의 새끼가 말을 안 들어? 좀 남겨놔. 나 언니 집 놀러가서 먹게. 비서야, 언제든지 사줄게. 그렇지만 온날 못 가는 거 알지? 먹는 거 행복해 보여. 좀 좋아. 여러분, 치즈는 사랑입니다. 여러분, 기분 안 좋아질 때 치즈 드세요. 저는 여기에 버터를 넣어 구울 거랍니다. 이렇게 한번 청소해주고요. 닭발의 자리를 만들어줍니다. 그 와중에 입술 부푼 것 같다. 난 뭐만 먹으면 입술이 커지더라. 아직 매운 거 먹지도 않았는데. 언니, 저 그제 매운 닭발 먹고 탈났어요. 조심하세요. 우리 언니 행복한 모습 끊임없이 봐야 돼. <laughs> 나한테 첫눈에 반한 연승님. <laughs> 몇 살이야, 귀요미? 말하는 게 너무 귀엽다. 몇 살이에요? 매워서 탈난 거지? 나 치즈를 많이 먹어서 괜찮을 거야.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얍. 아, 나 뜨거운 거 잘 못 먹거든. 엄청 뜨겁겠다.
멋잘 살랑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.
개 뜨겁. 근데 맛있다. 아, 얘들아, 맛있다, 야. 아, 야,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었어. 아, 아파. 아. 아, 더러워. 매운데 뜨거우면 눈물이 팍 나요. 아, 지금 눈물이 팍 났네. 아, 아. 만들어, 나 거기 들어갈래. 나 이쯤에서 키리모찌 먹고 싶어요. 힘은, 아, 이거 가루 너무 많이 떨어져.
나 빛날 화해 어딘 사람 인이에요. 뜬금없죠? 원팡아 거기 오픈톡 이름 뭘로 했어? 아, 여러분 배불러서 못 먹겠어. <laughs> 난 끝났어. 이게 좀 맛있어. 근데 옆에 닭발 옆에 있어가지고 애가 이렇게 빨개졌어요. 이거 봐. 짱.